34번을 한번 보십시오. 4번 얘가 오답률 2위거든요. 80% 맞죠? 얘가 지금 복수 정답이 나올 수 있을 말이 복수 정답의 여지가 나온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laughs> 이 34번이 조금 칸트 문제인데 조금 어마무시했던 거 맞는 것 같아요. 33번은 여러분들 이거는 되시죠? 이 설계를 했을 때 여러 각계 유형의 사람들의 모든 의견을 도합해서 다 물어보고 너의 디자인에 대한 성공으로 시키는 것이 맞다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렇죠? 자, 일단은 34번 가봅시다. 자, Kant was a strong defender of the rule of the law as the ultimate guarantee not only of security and peace, but also of freedom. 그렇죠? 칸트는 누구였나요? 아주 강력한 옹호자였대요. 강력한 수호자. 그렇죠? 이 다음 거예요. Of the rule of the law. 이 자체가 법치주의입니다. 법치주의. 우리 세상을 이 law로서, 법으로서 다스리겠다. 그렇죠? As ultimate guarantee. 자, 뭐의 법치주의요? 뭐로서의 법치주의? 자, 어떤 궁극적인 보증으로서의 법치주의요. 자, 어디 안에서요? Not only of security and peace. 자, 안전성과 이 평화의 궁극적인 보증이요. 그 다음에 또 뭐요? But also of freedom, 자유. 중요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문장, 항상 뭐든지 첫 번째 문장에서 전체 이 작가가 이 말하고자 하는 게, 그쵸? 이게 준다 하죠? 주제가 나옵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 칸트는 법치주의를 매우 옹호를 하는데, 옹호자인데, 어디 안에서요? 이 안전하고 법은 평화로우며, 그 다음에 또한 자유를 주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다. 이것이 그 결론적으로, 궁극적으로, 더 궁극적인 보장, 보증을 주는 것이다. 그쵸? That he believed that human societies were moving towards more rational forms regulated by effective and binding legal frameworks because only such frameworks enabled people to live in harmony, to prosper, and to cooperate. 그래서 그는 믿었어요. 그렇죠? 우리 인간 사회가 어디 쪽으로 향하고 있다고? Moving towards more rational forms. 좀 더 이성적인 형태로 나아가고 있다고요. 그렇죠? 이성적인 형태는 근데 어떻게 되어진 형태요? 뒤에 과거분사가 수식 regulated by effective and binding legal framework이죠. 좀 더 효과적이고 binding 하면, 그죠? 구속하는, 구속력이 있는, 결속시키는 저 구속력이 있는 이 법 틀입니다. 법적인 frameworks, 틀, 가두, 그 테두리죠. Frameworks. 법적인 테두리에 의해서 규제되는 어떠한 더 이성적인 형태로 나아가고 있다고요. 그쵸? 그러면 뭐다? 이 말인즉슨 법 테두리 안에서 너 이성을 펼쳐야 된다. 법 테두리 안 이성이 중요한 것이다. 그쵸? 어쨌든 법이란 아이가 중요한 것이다. 이성적인 존재들한테. 그쵸? 자, 왜냐하면 because only such frameworks enable people to live in harmony. 그쵸? 왜냐하면 오직 그러한 틀만이 사람들을 뭐하도록, 그쵸? 조화 속에서 살도록, 조화롭게 살도록, 그리고 번영할 수 있도록, 그다음에 또 cooperate, 협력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이다. Enable, 그쵸? 자, however 나왔습니다. However, 반전. However, his belief in inevitable progress was not based on not 뭐 based on optimistic or high-minded view of human nature. 그래서 그렇지만 이 앞에까지는 뭐였죠? 자, 법 테두리 안에서 우리는 이성적인 형태로서 나아가야 된다고 설명했죠? 근데 이 역접이 나왔다는 것은 아니다. 그쵸? 좀 더 뭐가 더 있겠네요. 그러면, 그쵸? 자, 그의 신념은 자, 어디 안에서 신념? 불가피한 이 진보. 불가피한 진보가 뭔지 일단 공부하셔야 됩니다. 불가피한 진보? 진보주의? 어떤 필수 불가결한 진보 안에서의 그의 신념은 어디에 근거하지 않았다? 낙관론적이거나 혹은 고결한 high-minded, 고결한, 고상한, mind가 high 있어요. 고상한 어떠한 view요. 인간 본성의 view에는 근간을 두지 않았다. 그쵸? 자, 일단은 무슨 말인지 봅니다. On the contrary, it comes close to Hobbes' outlook. 그쵸? 자, 오히려 on the contrary 하면, 그쵸? 반대로. 이거와는 반대로. 그러면 우리 인간의 본성이 이런 고결함과 낙관론적인 거 있잖아요. 인간은 처음부터 이렇게 착하다 하는 마음, 그런 이론 있죠. 성선설. 그거에 근간을 두지 않는 것인데, 그렇다면 어디에 근간 둔다? Comes close to Hobbes' outlook. 자, 토마스 합스 말하죠, 여기서는. 토마스 합스는 우리 인간이 아주 태어날 때부터 저기 악하다, 악한 존재다, devil이다 라고 말한 사람입니다. 토마스 합스의 이러한 견해에 좀 더 가까운 것 같대요. 그쵸? 그런 견해, 어떤 견해? 땡땡. Man's violent and conflict-prone nature makes it necessary to establish and maintain an effective legal framework in order to secure peace. 그쵸? 이런 인간의, 그쵸? 인류의 폭력적이고 갈등을 prone, something prone 형용사로서 쓰이면 얘는 좋아하는 이에요. 갈등을 좋아하는 이런 본성이 자, 뭐를 하기에 필수적인 것이다? 그쵸? To establish and maintain. 아주 효과적인 legal framework, 법적인 틀이죠. 법적인 틀을 설립시키고 유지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이다. 그쵸? 그러니까 뭐가? 그렇죠. 인간의 폭력성과 난폭성과 이러한 갈등을 좋아하는 갈등 애호 만든 것이다. In order to secure peace. 자, 뭐 하기 위해서? 그렇죠? 자, peace. 평화를 보장하기 위해서. 그럴 수밖에 없다.
We cannot count on people's benevolence or goodwill, but even a nation of devils can live in harmony in a legal system that binds every citizens equally. 그렇죠? 자, 우리는 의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디다가요? 사람들의 이런 자비심과 자비로움과 혹은 이 선행, 선한 마음에 의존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게 근간을 둔 게 아니라고 했죠. Not based on optimistic or high-minded view of human nature. 그렇죠? 어떤 악한 거에 더 근간을 둬야 된다 했다. 홉스 outlook도 동일했다. 그렇죠? 할 수 없고 하지만 자, 심지어 뭐조차도 even a nation, nations of devil, 그 국가의 최고 악당 말하죠. 최고 악당 뭐 독일로 치면은 그 히틀러처럼, 그죠? 이탈리아 치면은 그 무솔리니처럼 그러한 사람들도 뭐 할 수 있는 live in harmony in a legal system, 법적인 시스템, 법적인 제도 안에서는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그렇죠? That binds every citizen equally. 그러한 시스템은, 그러한 legal system 어떠한 시스템? 모든 citizen들을 동등하게 결속할 수 있는 것이다. 그렇죠? 그러면 계속 뭐에 대한 거? 그렇죠. 법적인 이러한 가두리, 테두리가 우리의 심지어 누구조차도 국가적인 이러한 악당조차도 동등하게 equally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 착한 사람들과 동등한 처벌 받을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것이다. 법적 테두리가 매우 매우 좋다. 그렇죠? 여기까지 되시죠? Ideally, the law is the embodiment of those political principles that all rational beings would freely choose, freely choose. 이상적이게도 그러한 법은 뭐의 구현체다? Those political principles. 정치적인 어떤 원칙, 정치적인 원칙의 구현체다. 그러니까 이 법적 테두리라는 아이가 우리가 뭐예요? 정치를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떠한 구체화적인 몸체가 된다. 구현화된 것이 바로 법적인 테두리라는 이 legal system인 것이다. 그렇죠? 정치는 법적 테두리 안에서 돌아가는 것이다. 자, 그러한 정치 원칙은 뭐예요? Rational beings, 모든 이성적인 존재들이 would freely choose, freely choose에 주목하세요. 자, 모든 존재들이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도록 만든 그러한 political principles이요. 정치 원칙 말하고 있습니다. 정치 원칙은 어디에서 돌아간다? 모든 이성적인 존재들의 어떠한 자유성에 의해서 돌아간다. If such laws forbid them to do something that they would not rationally choose to do anyway. 자, 여기까지. 자, 지금 여기 빈칸 여기 나오죠? 맨 마지막 if 다음 절에 나옵니다. 그러면요, if 이 앞에 종속절을 정확하게 해석하셔야 돼요. 만약에 그러한 law들이 그들을 뭐 하는 것을 금지한다면, 자, something that would not rationally choose to do anyway. 그들이 이성적으로 선택하지도 않을, not rationally choose. 그쵸? 어차피 이성적으로도 선택을 안 할 것들을 금지를 했었다면, 그쵸? 그 말인 즉슨, 자, 이성적으로 우리는 강도나 살인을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쵸? 그런 것들을 우리 이성적인 존재니까 안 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 법은 choose를 안 할 그런 것들을 법으로 성문화, 법으로 규제화 한다고 해서 그것이 왜 잘못된 것이냐, 그것이 어떻게 너의 자유를 침범하는 것이냐라고 묻는 거예요, 지금. 그쵸? Then the law cannot be blank. 그렇다면 그러한 법은 너의 자유를 어떻게 하는 것인가요? 이거는 cannot be 나왔으니까, cannot be 나왔으니까, 일리가 없다, 부정어가 나왔으니까 다음에 어떠한 또 부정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쵸? 그럼 너는 좋은 거야. 너가 이성적으로도 선택 안 할 이런 살인 강도를 우리 법이 먼저 규정화, 성문화 한다고 해서 그 법이 어떻게 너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야? 라는 이런 질문을 던졌다고요, 마지막에. 그쵸? 그럼 봅니다. 1번. Regarded it as reasonably confining human liberty. 자, 얘가 조금 문제가 되죠. 뭐로 간주되어지는 거다? 이성적으로 우리의 인간의 자유성을 구속, 그쵸? 제한시킴으로써 간주화될 리는 없다. 자, 여기서는 지금 요까지 reconfining human liberty는 여기 말이 돼요. 그쵸? 왜냐면은 인간의 자유를 구속을 할 리가 없다는 것은, 그쵸? 부정이 부정이니까 confining에 cannot이니까 말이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reasonably입니까? 이것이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까? 여기서는 의문을 제기. 그래서 1번은 여기 부분에서 어쨌든 아니다. 그쵸? 자, 2번 viewed as a strong defender of the justice system. 정의의 시스템의 어떤 강한 수호자, 강한 방어자로서 간주되는 것입니까? 이건 말이 아니죠. 강한 이 수호자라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서는 자유를 침범하지 않는다니까요. 그렇죠? But understood as a restraint on their freedom. 그렇죠? 제발 이것이죠. 그들의 자유를 제한함으로써 이해되는 것은 아닐 것이다. 이해되는 것이 아니니까 이거는 당연히 제한에 대한 부정이니까 얘는 긍정인 거죠. 말이 맞는 거죠. 이 작가가 원하고자 하는, 그쵸? 이성적으로도 너가 선택 안 할 살인 강도를 법이 먼저 이렇게 구체화시킨다고 해서 그게 너의 자유를 침범하지 않는다 이거라고요. 그쵸? 그 말인 즉슨 이거라고요. 3번이라고요. 그쵸? Restraint on their freedom.
Not. 그쵸? 너의 자유를 침범하는 것이 아니라고요. 오케이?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4번 enforced effectively to suppress their evil nature. 아니죠? 자, 강제를 시행하는 건데 효과적으로 그들의 어떤 악한 본성을 억압시킬? 이건 말이 아닙니다. 이런 무관합니다. 5번은 accepted within the assumption of ideal legal frameworks. 자, 뭐를 받아들여질 리가 없다. 어디 안에서요? 자, 어떤 이성적인 법적인 테두리의 가정, 가설 안에서 받아들일 리는 없다. 그것도 말이 아니죠. 우리는 뭐 가설에 대한 것도 얘기하는 게 아니다. Legal framework는 매우 좋은 것이다. 답은 3번입니다. 그렇죠? 얘는 지금 부정어가 부정으로 왔기 때문에 restrain 였기 때문에, 그쵸? 얘가 답이 확실한 거는 3번밖에 없는 거예요. 그쵸? 1번이 confine이란 부정어가 또 도래를 했지만 reasonably confine입니까? 이성적으로 이 human nature를, human liberty를, human 자유를 구속시킨다고 말해서는 안 되죠. 그쵸? 그래서 답은 3번이 명확하더라. 그렇죠?